안녕하세요. 해외여행이나 출장 때문에 로밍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. 이럴 때 해외 로밍 신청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선불폰은 요금제 비용을 선납으로 합니다. 신용불량자, 연체미납자, 외국인, 법인, 개인 회생 파산자 모두 다 되는 개통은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? 카카오페이 또는 토스 인증서 있으면 비대면 개통이 가능합니다. 하지만 실명 인증이 되지 않는 분은 전국 칠십여 개 공식 매장에 예약 후 방문해 주시면 되는데요. 본인 인증이 되는 분은 앤텔레콤 멤버십 앱으로 설치하시면 되는데요. 태블릿 소유번호 이팔구구팔칠오 맞게 입력해주세요. 유심은 이마트 이십사에서 유심 구입해주시고 접수 완료하고 개통 담당자에게 연락 주시면 확인 후 승인해드리겠습니다.